안녕하십니까. GGITV 개국과 함께 앞으로 GGITV 뉴스로 인사드릴 아나운서 송준민입니다. 저희 GGITV는 경기도의 다양한 소식을 도민 여러분들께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GGITV 뉴스 시작합니다. 군포시에서는 초중학생을 대상으로 제21회 군포시장기 초중학교 육상꿈나무 선발대회가 열렸습니다. 초중학교 학생들의 체육의 장으로 펼쳐진 군포시장기 초중 육상꿈나무 선발대회가 지난 9월 10일 군포 시민체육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80m, 100m, 400m, 800m, 400m 계주와 높이뛰기, 포환 던지기의 육상 7개 종목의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총 17개 학교에서 292명이 참가하여 초등학교에서는 금정초등학교가 1위, 중학교에서는 수리중학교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종목별 1위를 기록한 선수는 군포시 대표 선수로 선발돼 각종 대회에 출전하게 됩니다. 제21회 군포시장기 초중학교 육상꿈나무 선발대회는 초중학교 육상꿈나무를 선발해 경기력을 향상시키고 학생들의 체력 증진과 체육 기반을 조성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광주와 여주 등 경기 동부권역 시민의 오랜 염원이던 경강선 전철이 개통됐습니다. 이로 인해 시민들의 교통 편의 개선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주에서 광주를 거쳐 성남까지 연결되는 복선전철 경강선이 개통식을 갖고 본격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총 연장 57km, 11개 구간을 지나는 경강선은 여주에서 성남까지 버스로 2시간 정도 소요되는 이동시간을 48분으로 줄이며 출퇴근 시민들의 편리한 교통수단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철을 타면은 시간도 단축되고 이제 조금만 우리가 불편해도 걸어서 갈아타면은 수도권을 빨리 들어갈 수 있잖아요. 버스보다 안 맥히고 그래서 좋을 것 같아요.
경강선은 신분당선 판교역과 분당선 이매역에서 갈아타 수원과 서울 도심으로 이어지며 수도권 동남부 지역의 전철 시대를 열었다는 큰 의미를 갖습니다. 24일부터 운행에 들어간 경강선은 출퇴근 시간에는 평균 15분 간격으로, 평시에는 약 25분 간격으로 운행될 예정입니다. 요금은 수도권 통합요금 적용으로 기본요금 1,250원에서 5km마다 100원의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한편 광주시는 현재 시민들의 이용 편의를 위해 4개의 역을 환승 거점으로 해서 44개 버스 노선이 전철역을 지나도록 개편했습니다.
3번 국도를 이용해서 성남시까지 거리는 약 30여 분간의 많은 교통의 어려움이 있었는데 전철이 개통됨으로써 약 12분 만에 도착하고 서울 강남역까지는 1시간의 거리를 약 30분 만에 도착함으로써 서울시의 인구 유입과 광주시의 지역경제 활성화 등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의왕시의 대표적인 가을 축제 의왕 백운예술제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24일과 25일 이틀간 백운호수 공영주차장에서 펼쳐진 제14회 의왕 백운예술제가 5만여 시민들의 참여와 호응 속에 성공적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의왕시의 간판 축제인 이번 의왕 백운예술제에서는 다양한 체험과 풍부한 볼거리, 먹을거리 등으로 주말 나들이객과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행사 첫날인 24일에는 시민백일장과 그림 만화 그리기 대회가 열린 데 이어 개막식과 동서양 음악의 만남, 창작무용 공연 등이 이어졌고 이튿날인 25일에는 17개 팀이 참가한 예술경연대회와 에릭남, 소찬휘 등 인기 가수들의 축하 무대가 이어졌습니다. 또한 백운예술제의 대표 전시 행사로 올해 13회째를 맞이하는 의왕 국제 플래카드 아트전과 벼룩시장 아트 프리마켓 등 즐길 거리도 다양하게 마련됐습니다. 완연한 가을에 들어섰습니다. 요즘 건조해지고 기온 변화도 심한데요. 가을철 건강 잃지 않도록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GGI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